그죠? 그까지 해놓고 스테이 하고 계세요.
네.
전혀 어려운 거 없으시죠? 자, 그럼 첫 번째 활용 사례 어떤 거 되겠어요? 강사가 학생들 한 백 명 앞에 놓고 강의할 때 의문사항이 있으면 여기 큐알코드 찍어 가세요. 그러면 되겠죠. 그러면 굳이 적을 필요 없죠. 이게 백 명, 이백 명이 막 적어서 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렇죠.
그죠?
이야, 이제 연필 가게 다 죽었다, 이제.
생성시켰습니다.
여기다가
큰일 하셨습니다.
자, 생성시켰으면 아까 전에 자기 폰에 깔으셨죠? 스마트폰에 스캔이 깔았죠?
예.
예.
그걸로 찍어보세요. 찍어서 본인 주소록에다가 저장을 시켜 놓으세요.
이거를 여기다가 여기 블로그 내리더니 여기
잠시. 전화번호가 하나밖에 없네.
예, 예.
블로그 할 때 여기
근데 지금은 주소록이 안 들어가니까 안 되시면 나중에 천천히 하시면 되고, 예, 메모만 뭐 고추장 뭐 이런 거 이제 나타내고 싶으신 거 그거 하셔서.
음, 음, 음.
선생님, 이게 전화번호가 하나밖에 없네. 그냥 핸드폰 번호 그냥 저 차라리 이게 낫겠네요.
예, 핸드폰 번호 넣으셔도 예, 예, 그렇죠.
이게 이렇게 찍히면 지가 전환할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아니요, 여기. 음.
음. 예,
찍혔죠. 그러면 이제 이렇게 딱 됐죠. 이렇게.
예.
그러면 주소록에 추가하기 누르세요.
저장.
그러면 자동으로 들어왔잖아요.
예, 예.
그럼 저장 누르면 저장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주소, 이메일 뭐 이런 사항은 그냥 여기서 그냥 즉석에서 전송할 수가 있는 거죠.
아, 명함 이래놓으니까 길어지네.
이거는 이제 모바일 명함이니까 본인 마음대로 이제 길게 할 수가 있는 거죠.
음, 짧게 이렇게 있고.
자, 그렇게 해서 생성하기.
이렇게 작성하기 누르면 나의 주소를 찍어놔요.
예.
아까 그거.
아니요, 이제 남 것도 찍어보려 그러면 일단 본인 거라도 주, 본인 거 주, 주소록에 먼저 추가하기 해봐야죠.
아, 여기서 여기서
예. 예. 해서 그럼 찍어보세요. 기록, 기록, 됐죠.
음, 그게 어느 다른 것도 다 버리세요?
됐죠? 주소록에 추가하기.
음,
자동으로 들어왔죠.
어, 예.
그죠? 웬만한 사항들 다 들어왔잖아요.
그 다음에 안 돼.
노트까지.
오,
아니야, 그 천천히, 하- 천천히 카메라로 왔다 갔다 해보면
저장. 그죠?
네.
예.
뒤로, 뒤로, 더, 뒤.
어,
예, 그러면 자동으로
어, 뒤로.
그렇죠.
착.
아, 뒤로 가야
그러면 나무 건 어떻게 하면
예, 앞으로
되는구나.
되겠어요?
가는 게 아니라 뒤로.
아,
나무 피씨 가서 이렇게 찍으면
음, 뒤로 가야
아까부터
자동으로 되죠.
되네.
선생님 저쪽에서
아, 이제 다
주소록에 이제 입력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봤잖아요. 계속 뒤로 가라는데 앞으로 가가지고.
앞으로 가니까 안 돼.
왜냐하면
뒤로 가니까 되네.
그러면은 이제 옛날 주소 동창생 거 있는데 그거 없어지고 이제 새로 생성이 되는
예.
아니요, 이제 추가된 거죠. 샘플로 이제 보여드리는 거죠. 그럼 이제 두, 두 개가 생겨져 있겠죠.
아, 두 개가 생겼네.
여기,
예.
옛날 걸
여기까지 그
그러니까 예를
지우고.
다음에 그냥 저장하라는 거죠?
들어서 처음 보는 사람이
그렇죠. 예.
저장하면 어디다 붙어 있는 거야?
명함을 줬는데 요즘에는 그 큐알코드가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 그 그림에 거기 다 있는 거지.
명함 안에.
아까 그 큐알코드 그 그림에 다 들어가 있게 되는 거죠.
아, 명함 안에서도 찍어도 돼요?
그렇죠?
오,
큐알코드.
명함 안에 이렇게 큐알코드가 다 들어가 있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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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
제 명함에. 그러면 이거를 입력하려면 귀찮잖아요.
그것만 찍어도, 어,
찍으면 이렇게 자동으로. 그래서 그렇게 활용하시라는 거예요.
네.
그리고 여기 내 주소까지 찍혀버리네.
이거 가서 한번 다 찍어봐야 되겠다.
앱으로.
그렇죠.
아이,
제가 이제 찍어보시고
어.
티맵에 내 주소까지 들어가 버리네.
다 찍어볼까요? 다 되셨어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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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서, 예.
응.
가까이 가지 말고 뒤로, 뒤로 빼라니까, 뒤로.
사각형 안에 딱 들어오면 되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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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됐죠.
됐어.
앞으로 가지 말고 뒤로 빼면 딱 찍힌다. 이게.
아, 주소록에 추가.
그래서 여기
그 다음에 어디다
또 이게,
보고, 여기 눌러서,
저장을 해요?
예.
여기 보면, 여기서 다 됐으면 이렇게, 아니, 저장, 저장은 뭘 누르면, 어, 그걸로 누르면 저장된다.
네, 다 됐죠. 응. 저장 이거 있죠. 응.
저장이 돼 있는 거예요.
앞으로 가지 말고 뒤로 빼고.
그러면 어디 가서 찾아요?
바탕화면에 깔려 있게 돼요. 저 사- 사진이 저 저기 저 큐알코드가 큐알코드 생성되고 나면은 어디에 깔려
예?
그게 어디가 있는 거예요?
있? 지금.
현재는 피-, 아직은 그 웹상에 이렇게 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설명 더 드릴게요.
아, 예, 아, 너무 앞서갔어요.
예, 예, 예.
예.
너무 앞서가서 죄송해요.
이야.
다 되셨어요?
안 죄송해요.
저, 저, 지금 로고가 안 돼요. 로- 저 이게 로, 로그인이 안 돼요.
오.
지금 뭐, 뭐, 뭐가 잘못되는지 계속.
아, 다 되셨네.
아, 예.
네.
어, 어, 찍으시겠다.
아, 네. 아, 음, 아, 음.
로그인이요.
아, 사진. 음.
구글 플레이가 연결되지 않은 거는 왜 그런 거예요? 딱 켰는데 뭘.
사진이 사진이 이쪽에 이쪽으로 이상해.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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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즉석에서 되네요.
아니, 반, 지을하고 있다는 것은 사람들 승리, 사람들은 없지만 이곳에 있다는 거.
김미경 선생님, 여기 하이퍼테크 비밀번호 잊어버렸어요.
저기 저거 저 일, 이, 삼, 사.
이제 저장.
H,
아,
대문자.
대문자. 그게 중요한 거예요, 맞아요. 또 잊어버려요.
앞에 대문자.
예.
그거 자동으로 되는 거 아니에요?
누가 한번 찍으라고 해봐요.
아, 저장 한번 했는데 지웠다가 했어요.
잘 몰라요, 잘.
이렇게
아이, 어,
이렇게 했습니다.
복지관에는 그걸 모른다 그래서 수어로 돼 있는데 뭐.
예.
그렇죠. T C H.
어, 사진까지.
우리는 복지관이
오, 거기 음.
거기서 뭐해?
진도 나가.
아, 진, 아니, 진짜,
대, 대표님하고
진도를 막 소화, 소화액
아니, 금세 또
둘이서
나가버려.
하나 좋은 거 배웠어.
그나저나 이거 누가 물을 여기다 엎질러서 이게 내가 그랬나?
좋은 거 그렇게 배웠어.
왜 이게 물이.
여기 금방 사진 이렇게 많이 나네.
있었는데 우리가 밀다 그랬나 봐요.
이 사람들 컴퓨터 앞에는 물을 갖다 놓으면 안 된다.
안 돼.
그렇죠.
원래도 안 돼요. 절대로 안 돼, 원래도.
자, 이제 오세요.
병을 갖고 있지.
조금 진도 조금 더 나아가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배운 거 너무 쉽죠?
아,
네.
쉽지는 않아요.
박수.
아니, 아니 쉽잖아요.
박수.
네, 쉬워요.
큐알코드 생성에 입력한 거, 본인이 입력한 게 어려운 거 외에는 아무것도 없잖아요.
예.
그죠? 자, 그럼 이제 이걸 갖다가 웹상에 저렇게 생성을 했어요. 그죠?
네.
생성을 했죠? 근데 오른쪽에 보니까 웹용 다운로드, 인쇄용 다운로드 있잖아요.
아, 저 그걸 했어야 되는구나.
그죠?
예.
그러면
음, 거기서?
종이로 보내는 거고.
제가 이, 이거를 열심히 쳐놨는데
예.
네.
내 명함에 충무로에 나가서 명함에다가 집어넣고 싶다.
예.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저처럼 이렇게 집어넣고 싶다.
예.
네.
그러면 저 이미지를 인쇄하는데 명함집에다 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죠?
그래야 알죠. 예.
그럴 때 쓰는 게 이게 다운로드죠. 그죠? 인쇄용 다운로드를 하게 되면
아, 예.
내가, 내가.
이렇게 바탕화면이든 뭐든 다운이 되겠죠. 그죠?
네.
지금 제가 하지는 않겠는데.
파일로 이제 가지고 있어야죠.
예, 예. 그러면 웹용하고 인쇄용을 왜 구분해야 하냐?
예. 예.
웹용은 제가 페이스북이나 뭐 이런 데 보낼 때,
아, 여기 찍으세요. 그럼 끝나네.
그러니까 웹, 웹용 다운로드 받으면 똑같이, 똑같이 다운을 받지만 오른쪽은 명함에 실제로 이렇게 인쇄용으로 이미지를 다운받는 용으로 쓰는 것이고요.
예. 예. 프린트 되게 하는 거고. 네네네.
그죠? 옆에 보시면 여기 웹용은 페이스북이나 트위터 뭐 요런 데 그냥 내가 컴퓨터에서만 왔다 갔다 웹상에서 왔다 갔다 할 때, 그러니까 내가 미국에 있는 친구한테 이, 이메일, 이메일을 딱 보내고 난 뒤에 여기다가 나의 주소는 요거 찍어봐라고 요 이미지를 첨부하면 되겠죠.
네.
네.
그렇죠.
그럴 때는 어떤 걸 쓴다? 인쇄용을 쓴다? 웹용을 쓴다?
네.
음용을 쓰죠.
웹용을 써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충무로에 가서 실제로 내가 명함을 이렇게 인쇄할 때는 뭘 쓴다? 요걸 쓰는 거죠. 그죠?
그렇죠. 종이로 표현될 때는 인쇄용으로 해야 돼요.
그죠?
아,
자, 그 다음에 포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지금 어, 이렇게, 이렇게 받아요? 이거를? 이렇게 해서?
받으면 뭐 컴퓨터에 저장이 되는 거죠. 네, 저거를, 저것도 하나의 일종의 이미지라고 보셔야 돼요.
예.
이미지라고 보셔야 돼요. 그럼 저게 이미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미지면요.
이미지를 폰에다가 넣어놓게 되면
네.
남들한테 명함을 못 주면 어떡합니까? 이렇게 밀면 되죠. 내 거 찍으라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면 명함이 없더라도 주소나 전화번호를 가르쳐 줄 수가 있겠죠. 그죠?
그렇죠.
이해되세요?
예, 예.
네.
자, 폰에서 나머지 거 한 일 분간 마무리하고 이 부분은 마칠게요.
네.
자, 앞에 거는 굉장히 단순했죠. 그죠?
이게 그러면 이제 어디에 저장이
이게 내 거에 저장이 돼 있는 거예요? 이, 이 컴퓨터 상에서는?
다운받았으면 컴퓨터 하드에 저장이 돼 있죠. 아까 바탕화면에 깔든 어디에 깔든.
크롬이라면, 그냥 죄송하지만 틀렸어요.
예. 예, 아니요.
크롬이라면 무조건 다운로드에 들어가요. 브라우저가 크롬, 크롬에서 작업했잖아요, 지금. 했어. 그러면 어, 다운로드라는 폴더로 무조건 저장해요. 저장이 자동으로 돼 있어. 다운로드라는 폴더. 무조건 다운로드만 치시면 돼요. 아, 음.
선생님, 지금 질문을 해도 돼요? 이따가 해요.
지금 해도 돼요. 예, 지금 해도 돼요.
그 지난번에 보면 이거 큐알코드 만들 때 요렇게 이쁜 이, 큐알코드 만드는 거 있잖아요.
예.
근데 지금 저거 같은 경우는 굉장히 시꺼멓고 막 내용이 복잡하잖아요.
내용은 복잡한 게 없죠. 내용은 본인이 쳐놓은 게 복잡한 거고.
예. 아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거기 보면 이렇게 막 쳐놓은 거는 그렇다 치더라도 시꺼먼 걸로 돼 있는데 이렇게 컬러풀하게 하려면 이건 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예. 예. 그거는 이제 다음 시간에 해드릴게요. 큐알 드로이드나 큐알코드의 툴 중에 자태에 해당되는 큐알 드로이드를 배우시면 색깔도 자유자재로 할 수 있을 뿐더러 <laughs>
예. 음. 그러면 지금 배운 거를 가지고 만약 이렇게 예쁜 큐알코드를 예쁘게도 만들 수 있다는 얘기네요.
당연하죠. 예, 전혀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이렇게 잘 만들었어요.
예.
내가 큐알코드가 있어도 상대가 그 큐알코드를 읽어드리는 그 기능이 없으면 의미가 없다는 게 이게 참 맹점이잖아요.
예. 아니죠.
예.
우리나라의 삼성폰이든 엘지폰이든 베가레이스든 나올 때 큐알코드를 찍을 수 있는 기본 기능은 다 내장이 돼 있어요.
예. 아, 이렇게 갖다 대기만, 카메라 기능에 갖다 대기만.
그렇죠. 마치 우리가 뭐 비디오 마법사가 엘지에도 있고 삼성에도 있고 다 있듯이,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폰이 나올 때 활용할 수 있게끔 기본적인 소프트웨어를 깔아주는데 큐알코드를 찍는 거는 반드시 있게 돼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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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게 스캔이냐 큐알코드냐 무슨 큐알 드로이드나 각종 이제 앱들이 있는 중에 자기가 하나를 선택해 놓은 거지, 큐알코드를 못 찍게 돼 있는 폰은 하나도 없어요.
예. 아, 그, 그건 이제 이해가 가는데 무슨 얘기냐면은, 아, 나 이거 있어.
예, 예,
카메라는 굉장히 좋은 걸 가지고 있어요.
예.
모르는 거예요. 그 지금 말한 그 기능을요.
그렇죠. 우리가 스마트폰 삼성전자에서 처음에 만들 때 생각하는 기능에 보통 보면 일반적으로 쓰는 게 한 십오 퍼센트예요.
완벽하죠. 예. 예.
활용 범위가. 삼성전자에서 처음 폰을 출시했을 때 기능을 백 퍼센트 쓰는 사람은 대한민국 거의 없어요.
그렇죠. 예, 예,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중에 큐알코드 저런 거 찍는 프로그램은 안 했다는 거죠.
예. 예, 그거는 있는데 이제 그거를 공유할 수 있게끔
예.
가르쳐 주면 되겠죠?
그게 지금 중요한 거예요.
근데 제가 왜 질문을 드렸냐면 양평에 갔더니 연 날리시는 회장님이 큐알코드 명함을 갖고 있어요.
예. 감사합니다.
예.
근데 그 묻더라고. 느닷없이 이걸 연으로 만들 수 없냐, 큐알코드를.
연으로 만들 수 있겠죠, 당연히.
네, 그래서 있습니다. 한번 내가 여쭤볼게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 큐알코드 안에 요렇게 시꺼먼 거 이걸 갖다 연으로 큰 연 형태로.
아, 이미지 넣는 게 있을 거예요.
프린터만 해서 올려놓고 다 거기다 찍으면 되죠.
아, 이미지 넣는 게 있을 거예요.
예.
찾아보면. 그쪽에 우리가 복잡한 걸 별로 안 하고 쉽게
아까 종이형 그걸로 하면은 프린터를 받아가지고 연에다 붙이면 되죠. 그거를. 아닌가?
그러니까 이 초창기의 활용은 어떻게 했냐면 강사가 자기 강의 프로필 자체를 이렇게 띄워놓고 학생들한테 찍게 했어요.
예. 예.
아까처럼 뭐 나 처음에 강사들이 소개하잖아요.
네.
예.
그 다음에는 쇼핑몰에서도 많이 썼어요. 왜냐하면 고객들한테 발송할 때 등기 붙일 때 그 밑에다가 큐알코드 저거를 우리 그 스티커처럼 인쇄를 할 수가 있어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면 그 스티커를 쇼핑몰 발송할 때 일일이 배송할 때 하나씩 이렇게 붙여놓으면 반품하거나 뭐 할거나 뭐 이런 사항을 그 큐알코드에 다 넣어놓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이 반품하거나 배송에 문제가 있거나 그 큐알코드를 찍으면 주소나 이런 게 다
음. 예.
네.
나와요. 그래서 이제 그런 쪽으로 활용했는데
예.
제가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 자태가 되려면 본인 큐알코드 잘 찍고 이런 것보다는 방금처럼 남의 거를 내가 큐알코드를 내 주소록에 얼마나 편하게 추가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전파하고 어, 나의 노력을 어떻게 좀 덜 들이지, 그리고 장점이 뭐가 또 뭐가 있겠어요.
예. 그게, 그게, 예. 알리느냐. 예.
명함에서는 한정되어 있잖아요. 표현할 수 있는 게.
그렇죠.
근데 큐알코드에서는 동영상도 넣을 수가 있고 뭐 나의 홈페이지, 뭐 나의 사업적인 내용 다 넣을 수가 있는 거죠.
음.
그죠?
그렇죠.
그러면 아까
그러면 큐알코드에서 내가 이런 내용을 많이 넣을수록 이게 이렇게 복잡해지는 겁니까, 선생님?
복잡해지지 똑같아요. 그 안에 그 저장 부분에서 한계는 없어요.
음. 제가 얘기한 건 이 선, 선 그려놓고 막 이런 부분들이 늘수록 새까매지냐 이거죠.
동영상을 찍어놓던 그렇죠. 컴퓨터에서는 요즘 뭐 용량이나 이런 제한 없으니까. 그러면 아까 전에 폰에 찍을 때 주소록 추가가 있고 그 밑에 에스엔에스 보내기도 있었죠.
예.
예, 예.
그러면 에스엔에스 보내기 누르면 그냥 눈, 눈치로 해도 어떻게 되겠어요? 페이스북이나 카톡이나 이런 데 다 이미지 보낼 수 있겠죠.
날라가죠. 예, 예.
그럼 친구한테 야, 내 나에 관련된 인적사항이나 명함 이거 받아라 하고 엔터, 저기 보내면은 생성된 게 자동으로 쫙 가겠죠.
예.
아까 찍어 놓은 게. 그죠? 그까지가 스캐닝에 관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스캐닝에 다른 기능도 되게 많아요.
예.
많지만 스캐닝은 이 정도만 써도 본연의 기능이 굉장히 충실한 거예요.
음.
남 거 찍을 수 있고 본인 거 명함 만들 수 있고, 그죠?
예. 그렇죠, 그렇죠.
김미경 선생님, 저기 이경정 대표님이 그 여기 메시지 주셨어. 시월 오일 청량사 산사음악회 서울 소셜을 공지 예정이니 일정 좀 공유 바랍니다. 시월 사일 저녁에 이봉주 원장님 쪽에서
그 스캐닝 피씨 화면에
예.
에스엔에스와 효소 세상으로
시월 사 일이 뭔 날이야?
페이스북하고 트위터 나와 있는데 그
토요일날 일요일날이겠죠 뭐.
소풍 가는 날, 소풍 가는 날.
다음 다음은 뭐예요? 요거 요거요?
시월 달이면 아직 멀었잖아.
어, 그러니까 미리
페이스북, 트위터,
미리 해야죠, 미리.
비워보라고.
금요일이구만.
어, 금토.
요거
요거는 네이버에서 쓰는
그때 미,
금토를 비워보래.
미시라는 프로그램이고요.
미리 여기서 놀러 갈 사람들
예, 미시되어 있고요.
응.
챙기는 거예요. 놀러가 아니지,
요거는
사
공부하러 갈 사람들.
포토젠 음, 뭐
시월 사일날 금요일날 토요일날 금요일날
음.
촬영 나왔어요.
저녁에 저기 저 이봉주 원장님 쪽에서 에스엔에스 효소 세심으로 뭐 해주고 오일날에는 금요일날 토요일날
요즘, 요즘이라고 나오네, 요즘?
예?
와이오제트엔 요즘이라고 나오네?
요즘 없어졌어, 없어진다고 그랬어요, 요즘.
요즘 어디 건데 다음 거
다음, 다음 요즘은 의미가 없어요. 문 닫는다고. 곧 아마 닫았을 때 칠월 말인가
이건 없어도 사람들이 이거를 봤어요.
문이 안 닫는다.
그러니까 현충할 때 생각해야지.
내가
큐알코드를 이제 다른 프로그램으로 읽었을 경우에 거기서 주소록에 추가하는 기능이 다 있나요? 다른 큐알코드 프로그램들도
웬만한 거 있어요.
어, 주소록에 추가하는 게.
예. 아까 말한 큐알 드로이드라고 그게 큐알코드 중에는 가장 하이 레벨인데 거기 보면 색깔 바꾸는 것도 있는데, 그러니까 이 프로그램을 만들 때 사람이 어떻게 하면 불편함을 없앨 수 있을까, 이게 제일 먼저 포커스가 있기 때문에, 필요성에 포커스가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큐알코드 앱 프로그램들은 주소록에 추가하기 기능이 대부분
예.
야 이거 씨 누가 욕하겠다.
있어요.
아니, 물기 그대로 있어요.
아니 이거 닦아놔야 돼.
나중에 그늘에 만지면 돼.
자, 스캐닝은 이해가 다
예, 됐어요.
네.
예, 예.
되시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스캐닝은 아까 모습에서 모양 정도 가는 건데, 프로필미는 이제 자태로 가는 프로그램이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네. 네.
자, 프로필미는 어떤 식으로 뜨냐면 여기 보시면 제, 제 프로필미 해놨죠.
어이구, 그냥
안 적으셔도 돼요.
뭐 프로필이 뭐예요?
오히려 제가 말한 부분은 뭐 어려운 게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적지 마시고 화면을 보면서 기억을 떠올려서 하는 게 훨씬 속도가 나중에 빠르실 거예요.
예. 네.
그래서 이것도 앱이기도 하고 웹이기도 해요. 그래서 그 말은 뭐냐면 피씨에서도 프로필미를 작성하실 수가 있고 방금 스캐닝처럼 폰에서도 작성을 하실 수가 있어요. 둘 다 가능하다는 얘기죠.
예.
그래서 제가 프로필미를 한번 치면 작동시켜 볼게요. 자, 이게 제 모바일 명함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프로필 미 그래.
아니, 깔, 먼저 했잖아.
알아.
저것도 깔아야 돼. 저도 저것도 깔.
이거?
예.
뭐 이거.
아니, 우선 이따가 천천히 하셔도 돼요. 자, 이거는 보시면 중, 중요한 기능이 앞에 거하고 다른 게 좀 있죠.
이뻐요.
어떻게 해요?
칼라포.
이미지를 내가 마음대로 넣을 수가 있죠.
동영, 예. 아, 예.
그죠? 첫 번째가 이미지를 넣을 수 있다.
이미지,
그죠? 자, 이미지는 페이스북에 커버 같이 커버를 넣으실 수가 있고, 두 번째 중간에 본인의 얼굴 프로필 사진을 넣을 수가 있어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두 가지 종류의 이미지를 넣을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예.
자, 그 다음에 페이스북, 트위터, 뭐 토크, 블로그 이런 것들을 다 연결시킬 수가 있어요. 누르면.
예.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보시면 제가 보기에는 가장 파워풀한 기능이에요. 프로필만이 가질 수 있는. 여기 보면 게시 기능이 있어요.
아, 음,
그러면 명함에서 표현 못하는 온갖 이야기들을 다 넣을 수가 있는 거죠.
예. 이야.
자, 수지 소셜 리딩 그룹에 했던 사진들 이런 것들을 다 올려놓을 수가 있죠.
옛 기록들 다 있네. 예.
자기 사업이나 실제로 관련된 공지사항이나 이런 거를 여기다가 다 집어넣을 수가 있죠. 보험 설계사 같으면 보험 상품 설명도 넣으실 수가 있고, 그죠?
그렇죠. 네.
그러면 이거는 명함에다가 본인의 킬러 컨텐츠라든지 컨텐츠를 집어넣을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죠? 근데 제가 오늘 소개드린 이유는 이게 원래 유료였어요.
어,
유료로 계획이 됐다가 무료로 오픈이 됐어요.
오,
그래서 무료면 이 정도 같으면 충분히 써, 써서 활용할 만한 가치가 있는 거죠. 그죠?
어,
그래서 앞에 명함에 비해서 이런 게시물 기능들이 쭉 있기 때문에 게시물은 아직까지는 제가 써보니까 무한정 게시할 수 있어요.
예.
용량 제한 없이 뭐 수십 개도 이렇게 적을 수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뭐 본인의 홈페이지 안내도 해줄 수가 있고 다 적을 수가 있다. 그리고 보시면 생각보다 명함을 본인 마음대로 이미지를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예쁘게 할 수가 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큐알코드 돼요, 안 돼요?
그래요.
돼요.
돼요.
모바일.
그래서 이 정도 쓰시면 아까 스캐니를 기본으로 해서 명함 모바일 쪽은 충분히 활용하시는데 어려움이 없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주의할 점 딱 한 가지만 기억해 두시면 이 프로필미가 모바일용으로 먼저 개발이 되어 가지고 저 게시물 작성하는 거는 피씨에서 안 돼요.
예.
이제
예.
아,
모바일에서만 되게 돼 있어요.
예.
그것만 예.
피씨에서는 안 된다. 예. 음.
나머지는 피씨에서 작성하나 여기서 작성하나 똑같아요. 이미지를 올리나. 자, 그래서 남은 시간은 그거를 해보시는데, 어, 제목은 뭐다? 프로필미라고 했죠, 제가.
네.
그거를 다운받으시고 플레이스토어 가서 또 다운받으시고, 그죠? 오늘 두 개나 다운받네요. 스캐닝도 받으시고.
스캐닝, 프로필미,
예, 프로필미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블로그라고 있죠?
예.
여기서 제가 블로그를 누르게 되면 제 블로그로 가게 됩니다.
어,
그러니까 이거는 또 무슨 기능도 있어요? 자기 컨텐츠 연결하는 기능도 있겠죠. 자기 홈페이지를 직접 이렇게 보여줄 수도 있어요.
저는 이제 깨끗이
카카오톡도 전달이 되는 음, 문자로도.
다 돼요.
그러면 제 블로그로 이렇게 넘어가죠.
예.
폰에서 다 해결이 되죠, 그죠?
조금 어, 조금 이렇게 움직이지를 않아서 그럼 아예 껐다 켜시는 게 아예 껐다 켜시는 것도
그러게 아예 껐다 켜야 될 것 같아요.
아니요. 이걸 갖다 쭉
선생님은 저걸 하시면 페이스북이랑 다 뜨는데 나는 왜 안 떠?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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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쭉 해서 이런 걸
내가,
이렇게.
지우고 갈게요.
아니,
응?
네.
지금 봐봐.
일단 다 지우고
이게 페이스북으로 연동이 됐잖아. 내가 보냈잖아, 지금.
프로필미 으로 치시든지.
그러면 내 명함 전달 어디? 여기서 카카오톡으로 해서.
김미경 선생님, 시간 되면 내 것 좀 도와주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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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내 명함이 간 거고, 그쪽 명함을 보내려 그러면,
이거랑 관계없고 이 스마트폰 문제인데
음.
블로그라고 이 표시가 안 뜹니다.
아니,
아니, 선생님한테
아니에요.
아까, 아까
기회가 있어서 제가
보내면 되지. 카카오톡.
이영의
만들었거든요.
아, 처음에 작성
모바일 명함.
여기다 눌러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수정할 때 보시면 다 있어요. 여기 보시면 수정하기
김 선생. 응, 여기 있잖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한번 해보세요. 요 오른편에 수정하기 있죠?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눌러
응.
아, 이거 다
나한테 오지, 명함이.
예, 다 넣으면 다 나오고 세 개만 넣었으니까 세 개만 나와요.
그러면 요게, 요게 명함이란 말이에요.
내가 웹을 깔고 싶어도
여기 들어왔잖아요.
응.
근데 여기, 여기서 지금 예를 들어서 로그인을 해가지고 자세히 써야 돼.
구글 클로롬에 들어가면 이게 없어요. 그래서 이 질문을 했더니 데이터를 지우고 하면
음.
기록을.
되더라고요. 했는데 지워도 또 안 돼.
기록을 안 해서 그런다고.
그럼 아예 껐다 켜시면 어떨까요?
끄다 켜도 그러던데 조금 전에 내가
저는 스킵해
그러니까 이게 이제 무슨 이야기냐면 자기가 그 기록사항을
저기
여기서 어디서 뭐 수정해갖고 하는 거지.
음, 수정해서
네, 이거
응.
요거 차근차근 넣어야지.
특별하게 완전히 껐다 놔.
여기다 직책도 놓고 자기소개도 짧, 너무 짧잖아.
카카오 스토리.
배터리를 아예 빼버리고.
예, 그래 그러죠.
저, 휴대폰 번호도 안 넣었잖아요.
예, 카카오 스토리 아이디를 넣어, 넣어 놓으시면 카카오 스토리로 보낼
주소도 입력 안 시켰고.
그걸
수 있다고.
어, 다 넣어야지.
받으면은, 아, 여기 밑에 있네.
다 나와.
저는 너무 많아서 빼놨네요.
이게 이게 지금 한 이
요게 그러면
물까지 그렇잖아.
주째 이런 현상이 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한글을 읽어야 돼, 한글.
다른 게 이상이
수정하기
예, 그러면
있으면 이거, 이거 찾으러 가는데 구글 그것만 그래가지고
블로그하고
그러니까
다시 구글로 검색해가지고 그 웹에,
이렇게 했으면 여, 여기서
예,
웹이 아니라
이제 어디로
하나 이건 이제 링크도 있는가 아마 그걸 거고요.
홈페이지에서 다운을 받는데 또 많이 떴다고 또
이거는
그거는 아까 카카오
정아들이
프로필미를 할 때 요거
스토리.
에이에스 한번 가보시는 거야, 그죠?
안 되잖아요. 한글이 안 되면 뭘로 바꿔요?
그 에이에스 문제가
아이디를 넣게 되면,
영문으로
없으면은 내가 기기 문제면
예. 근데 너무 많이
바꿔줘야 돼.
에이에스로 하는데 그건
넣어보면 사실 좀 흐름이
휴대폰이 지금 뭐 이상, 이상이
기기가 아니라
이제
그럴 때는 껐다 켜.
소프트웨어 문제 같더라고요.
혼란스럽잖아요. 이제 보는 사람이.
또 다시 바꿔야겠어.
안드로이드 쪽 저기 아닐까 싶어.
이거 안, 안드로이드
저는 오에스 쪽에 한번 물어
아니, 그러니까 이거를
어.
저기 가볼 수도 있는 것 같아요.
뭐냐면
만약에 안 예,
음, 그래요?
자판이 안 먹잖아.
오에스 쪽에
그러니까 아예 껐다가 다시 나갔다
너무 많이 써서 그런가
플레이스토어 지금 나왔던데.
와.
아예 종료를 배터리
그러니까요.
이거 아니, 그걸로 껐다 켜면 되죠.
배터리.
배터리 왜 바꿔?
아니, 이게 잘 꺼, 왜?
자, 진짜. 이거
아니, 이거 꾹 누르면 여기서 보면,
프로세스가 중이네.
종료를, 종료를 해야지.
예.
어, 여기
계속 그 바뀌
종료를 했다가, 다시.
종료했다가 다시 돌아온다고. 그러니까 이것도 이거는 피씨기 때문에 충격이 크는 거야.
신기하다. 그럼 플레이 스토어를 삭제도 할 수 없잖아.
뭐냐면,
그럼 완료하시면
이거 다운받을 수 없어.
요, 요즘 계속 그래요.
이제
그죠?
근데 이렇게 꺼지지도 않았는데.
추가하시면 추가되고, 블로그,
이게 꺼져요.
이거 볼- 내가 볼 때 안드로이드 에이에스 가야 될 것 같은데.
트위터, 보이스로그, 스토리 하나 추가되고,
가야 돼요?
예.
근데 사, 포지가 열리는
아,
제 생각은 그렇네, 보니.
거 보면 이거
월요,
왜냐면 우리가
최신폰인데
월요일에
해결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최신폰인데 그래요.
놀러 가야 되겠네요.
예.
<clears throat> 며칠 전에 고치고 갔더니 뭐가
왜냐면 지금 배터리 껐다 다시 켜도 그러니까.
알겠어요.
많이 깔려서 그런다고
신기하네.
사,
그래서 내가
지우고
이런 친구가 다 있냐.
사진을
이제 이, 이거가 안
다시
여기
돼가지고 어디로 갔냐면은
그러니까 안드, 안드로이드계 운영체제가 이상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이걸 눌러, 이거.
요, 요거 이제 보여드릴게요.
잘 안 먹혀요.
구글에 가서 아예 그냥, 그래도 그거 없이,
이게 지금 포지가 세 개가
아니면 여기서 받아. 여기서 받아도 돼.
아, 여기서 받아도 돼요? 여기서는 어떻게 받아요?
구글 플레이.
응, 꺼놓은 거는
근데 여기서는 또 피씨용이랑 따로 있어서 예.
왜 또 안 맞잖아,
이쪽에서도 꺼놓은 건데
그게 또 안
그죠?
아까 이거 근데 껐는데도
맞네. 원래 여기서 받아도 되거든요.
내가 여기 이제 지금 이게 피씨가 아니고 구글, 여기 들어와가지고 스캐닝을 받잖아요.
이게 지금, 이게 이것도, 이것도 빠져, 닫기 하고 빠져나가야 돼. 그러니까 뭐냐면,
근데 아마 아이디가
다른 프로그램 다른
여기다 자꾸
예,
그 K
아이디로.
깔아놓은 게 너무
예.
아니야.
많으면,
네.
I자야.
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그치, K.
예, 여기 이, 얘가 내가 틀려도 얘는
중이구만.
그런
그래서 그런 거야.
똑바로 해주더라고.
걸 지워야 되구나.
음, 맞아, 맞아, 맞아. 자동 안 생기니까.
예, 그래가지고 이거 이제 다운받잖아요.
이게 참 먹질 않아서
예. 그러니까 지금
관계없이.
기다리세요. 금방 끝나요.
제가 볼 때는 안드로이드 운영체제가 이상했지 않나 싶은데 창세.
예, 여기, 여기까지 잘
뭐를 지워야 이게
아니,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중이기 때문에 그래서,
들어가요. 내가 다, 다각도로 연구를 했어.
음.
그러면
근데
그래서 안
그걸 놔두시고 피씨에서 하면 되죠.
여기 갔는데 뭐가 나오냐, 이거 봐요.
피씨에서 프로필
그래서 내가, 예.
창의 개수?
해갖고요.
창의 개수 잠깐만.
저기 구글이나 이런 데서.
그 지워도 똑같이 뜬다니까요.
그리고 이걸 아까 내가 이거 수정했거든요. 수정을 하고 다시
하나밖에 없는 거죠.
그렇죠.
하니까 이게 떴는데 아까
이거밖에 안 띄웠는데.
음, 다 지웠네.
거 지워지고 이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방법은 그거 같아.
아,
안드로이드 잘못했다.
다운로드 하시면 이제 보이게 되는 거예요.
예, 안드로이드 운영체제 이거
진단 끝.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거기서 다운로드 받아서.
아, 이제, 이제 뭔가 알았어.
그 선생님, 이
아이디를 따로 있는데요.
이걸 받아요?
폰이 예를 들어서 이걸 누르면 이게 안 떠.
그래야지 내 거기다 전화번호
계속. 그러니까 뭐든지 늦어.
그러게 뭐든지 느려요, 그게.
그냥 프로필미를 지금 저 하려고 했더니 꺼, 자판이 꺼지지도.
만들고 자꾸 만들려고 그래.